교재 교재 33페이지입니다. 펀드 베이스 a s 기금 기반 파이 n a 스테이 a l s t 기금단위 재무제표 기금 재무제표 펀드 파이 f i 스테이 c i a l 우리가 m 니지먼 g 디스커션 앤드 i s c u s 도 살펴봤고 g o 먼트 와이드 파이낸셜스테이먼트의 포맷도 살펴보셨고, 이제 펀드 파이낸셜스테이먼트 포맷 살펴봐야 돼요. 뒤를 열어서 노트 디스클로저, 리quired supplement information. 기본 재무제표, Basic Financial Statement 라고 부르는 거. 그 다음에, Fund Financial Statement. Government Funds Category, Proprietary Funds Category, Fiduciary Funds Category. 자, Fund 정의부터 나옵니다. 영문 박스를 보시면, A Fund is defined as asia로 정의됩니다. 기금이라는 것은, fiscal and accounting entity, 재정 실체, 회계 실체, 재정 및 회계 실체, with a self-balancing set of accounts, 대처 일치하는 일련의 계정 과목들을 갖는, 그렇게 해서, recording cash and other financial resources, 현금을 포함하는 기타 재정, 자원들, 기타 재무 자원들을 리코딩도 하고, 각펀드별로 그 다음에, together with all related liabilities, 관련 부채도 리코딩하고, and residual equities or balances. 음, 자녀, 지분, 잔액도 보고하고, 리코딩하고, 펀드 하나하나가, 또 changes therein, 변동액도, 변동 내역도 보고하고, 지금 하나하나가. 그래서, which are segregated for the purpose of carrying on specific activities or attaining certain objectives. in accordance with special regulations restrictions or limitations 정부가 조달하는 자원들은 정부는 이 단체익 이 집단 이익 추구 집단이 아니다 보니까 어 이렇게 재정 조달을 하에 있어서 대부분의 이 프로바이더들이 이렇게 구속력 있는 제약 제한 조건들 그래서 regulations regulations 뭔가 이 지금 스페셜한 regulations 규제 음, 대상이 되기도 하고 Restrictions 제약의 대상도 되기도 하고 Limitations 제한의 대상도 되기도 하더라 대부분이 다 그렇더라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따라서 음, 지금 Regulations, Restrictions, Limitations가 요구하는 음, 요구하는 그 Specific Activities를 수행할 목적으로 혹은 Certain Objectives를 Attaining, 달성할 목적으로 Segregation 해놓은 거다 그게 기금 하나하나다 펀드 하나하나다. 정부의 특수성 때문에 어쩔 수 없다. 펀드 카운팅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 그래야 자원의 조달부터 관리, 사용, 그 다음에 보고까지 원활하게 할수 있다. 그래서 기금 하나하나가 다 개별 회계 실체들이다. 일반 영리기업들은 그냥 하나의 회계 실체로 다 묶어서 모든 거래나 사건들을 처리하면 되겠지만 정부는 얘기가 좀 다르더라. 정부의 특수성 때문에 그렇고 회계정부 이용자들의 필요성 때문에도 그러하다. 펀드 카운팅의 필요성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정부가 조달하는 리소스즈는 소스별로, 유스별로 여러 가지 구속력 있는 제약 조건들 따른다. 이러한 제약 조건에 따라 자원을 조달하고 사용해야 되고 또 그렇게 하였음을, 그렇게 컴플라이언스 하였음을 또 정부 이용자들한테 또 제공해야 한다. 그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 즉, 데몬스트레이션 할수 있어야 된다. 이러한 이유로 정부는 각종 제약에 따라 수행해야 될 액티비티즈별로 혹은 달성해야 될 업젝티브즈별로 이렇게 여러 개의 펀드로 구분해서 회계 처리하는 펀드 카운팅을 사용하고 있다. 근데 이렇게 뭐 세그regation 그각 펀드마다 이렇게 구분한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물리적으로까지 뭐 자원을 구분하라는 건 아니고요 그냥 구분해서 자원의 조달부터 관리 사용에 있어서 구분해서 좀 회계 처리를 거래나 사건을 처리를 해서 보고하세요라는 목적인 거죠 general, special revenue, capital projects, debt service, permanent, enterprise. 인터널 서비스. 펜션 트러스트, 인베스트먼트 트러스트, 프라이빗 퍼포즈드 트러스트. 커스터디어에 해서 에이, 이거 펀드별로 나눠서 구분해서 세그리게이션해서 거래나 사건들을 이렇게 처리하고 보고를 해야 이쪽에 보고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거다. 펀드 베이스 파시스테이먼트의 보고 목적. 우리 회고정보 이용자들이 Fiscal a c c o u n 평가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디테일 볼수 있게끔 Short Term -view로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끔 컴플라이언스 준수여부 확인할 수 있게끔 퍼포먼스 성과 확인할 수 있게끔 정보 이용자들이 왜 네, 그런 정보를 필요로 하는 이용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